안녕하세요, 샤인킴입니다. 육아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정말 업로드가 뜸했는데요. 애기 낮잠 재우고 나서 15분 동안 빨리 할 수 있는 하체와 코어 운동 복합적인 루틴을 들고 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바디프랜드 핏타임이라는 EMS 트레이닝복에 물을 뿌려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매트 깔아주시고요. 덤벨이 필요한데요. 저는 2kg짜리 덤벨 한 세트를 들고 했는데 1kg짜리 덤벨 혹은 집에 있는 덤벨 아무거나 들고 하셔도 좋고요. 덤벨이 없으시면 생수병, 500ml 생수병에 물을 채워서 하셔도 좋고 아니면 아예 덤벨 없이 맨몸으로 하셔도 좋은 루틴입니다. 운동은 총 8가지예요. 8가지 운동을 45초 동안 타이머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고 10초를 휴식하고 이 루틴을 반복해서 약 15분 동안 운동을 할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narrow squat to side squat이에요. 좁게 한번, 오른발 벌려서 어깨 넓이로 넓게 한번, 다시 골반 넓이로 좁혀서 좁게 한번, 그리고 왼발 넓혀서 넓게 한번, 이렇게 갈 거예요. 조금 좁은 스쿼트를 할 때는 골반 넓이에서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도록 무릎이 발끝을 따라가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넓게 갈 때는 너무 넓지 않게 와이드 스쿼트가 아니라 일반 스쿼트 발끝 11자로 해줍니다. 호흡은 올라올 때 후 하고 내쉬면서 해주세요. 좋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의 두 번째 운동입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거예요. 다리는 골반 넓이 발끝 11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무릎 살짝 구부린 채로 엉덩이를 위로 올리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올라올게요. 지금 자극이 되는 부위가 엉덩이부터 허벅지 뒤까지 이 라인을 늘렸다가 수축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스트레칭처럼 해주시면 되고요. 가슴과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하셔야 뒤에 있는 다리의 스트레칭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 운동을 하면 흐물흐물거리고 탄력이 없는 허벅지 뒤쪽을 탄탄하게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 저는 자주 이용한답니다. 여러분도 저랑 함께 해봐요. 세 번째 운동은 스쿼트에서 twisted press를 할 거예요. 다리는 어깨 넓이 발끝 11자로 스쿼트 내려갔다가 오른팔을 위로 쭉, 다시 스쿼트 내려갔다가 왼팔을 대각선으로 쭉 올려줄게요. 스쿼트가 메인이기 때문에 스쿼트를 제대로 바른 자세로 하신 후에 코어의 힘으로 올라왔을 때 힘차게 손을 대각선으로 쭉 뻗어주실게요. 호흡 마실 때 다운, 내쉴 때 up입니다. 스쿼트가 메인이기 때문에 응용 동작이 힘드시면 메인 동작만 하셔도 괜찮고요. 제가 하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저보다 천천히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이 45초 동안 포기하지 않기! 네 번째 운동은 single leg deadlift예요. 자, 오른발부터 해볼 텐데요. 오른발을 떼고 뒤로 뻗으면서 내려가 볼 거예요. 오른발 뒤로 뻗으면서 내려가되 왼쪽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오른쪽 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위로 들려고 하지 말고 뒤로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중심 잡기 쉽지 않을 거예요. 코어에 힘을 주고 천천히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호흡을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와 주세요. 지금 운동되는 부위는 버티고 있는 왼쪽 다리 뒤편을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의 느낌 집중해서 해봅니다. 천천히 집중해서. 좋아요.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의 첫 번째 세트가 끝났어요. 한 세트 더 해볼게요. Narrow 스쿼트, 사이드 스쿼트. 골반 넓이로 좁은 스쿼트 먼저 내려갔다가 오른쪽 다리 벌려서 넓은 스쿼트, 다시 좁게 골반 넓이 스쿼트, 왼쪽 다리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레귤러 스쿼트 이어가줍니다. 호흡 내쉬면서 올라오시고요. 스쿼트, 엉덩이와 허벅지에 집중해보세요. 저는 지금 이 레깅스에서 엉덩이와 복부에 전기 자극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네요. 뭔가 채찍질을 당하는 느낌? <laughs> 다음은 데드리프트 동작입니다. 다리 골반 넓이 발끝 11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무릎 살짝 구부리고 가슴 활짝 열고 허리 펴고 다운 내려갔다가 후 하는 숨에 올라옵니다. 엉덩이 뒤부터 허벅지에 늘어났다가 좁아지고 꽉 조아주세요. 엉덩이부터 허벅지 뒤에 탄력을 위해서 집중해서 스트레칭과 수축을 반복해줍니다.
상체가 많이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덤벨 잡은 손이 무릎 바로 밑에까지 내려갔다면 충분히 내려가신 거예요. 너무 많이 내려가려고 하지 마시고 엉덩이 뒤, 허벅지 뒤 자극에 더 집중을 해보세요. 좋습니다. 다음에 스쿼트에서 twisted press, 다리 어깨 넓이, 어깨 위에 덤벨 올리고 스쿼트로 시작했다가 오른쪽을 후 왼손으로 왼쪽으로 뻗고 왼손을 오른쪽으로 뻗어주세요. 호흡 내쉬면서 up, 호흡 내쉬면서 up 할 때 코어 계속 긴장 유지합니다. 이 동작에서 메인 동작은 뭐라 그랬죠? 스쿼트라 그랬죠. 스쿼트를 제대로 충분히 많이 안고 올라오셔야 돼요. 올라오는 거에 너무 집중하시다 보면 스쿼트 자세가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해서 해줄게요. 좋습니다. 다음 동작은 single leg deadlift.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뒤로 뻗으면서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 살짝 구부리고 왼쪽 다리 뒤로 뻗으면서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손도 내려갈 때 아래로 내려볼게요. 왼다리는 뒤로 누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쭉 뻗어주시고요. 오른쪽 다리 뒤편, 오른쪽 다리 엉덩이부터 다리 뒤편이 늘어나는 느낌 들고 천천히 올라와서 수축해줍니다. 자극가는 부위에 계속 계속 집중해보세요. 속도 너무 빠르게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해주시고요. 왼쪽 골반이 너무 위로 틀어서 올라가지 않도록 양쪽 골반 높이는 같게 유지. 자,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 끝났고요. 두 번째 라운드의 첫 번째 운동 와이드 스쿼트 함께 해볼게요. 다리 어깨 넓이 2.5배 벌리시고 wide squat down, 손 down, 손 up, 후 하면서 올라옵니다. Down, down, up, up. 그렇죠. 무릎은 양 바깥쪽으로 벌려주시고요. 엉덩이는 너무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향하도록, 꼬리뼈가 아래를 향하도록 내려가 주시고 골반이 무릎 높이까지 충분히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안쪽 허벅지에 자극 가고 있죠? 호흡 올라올 때 후 하면서 엉덩이를 꾹 짜주세요.
좋습니다. 이번엔 런지와 트위스트 동작 해볼 텐데요. 먼저 오른쪽 다리를 런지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 멀리 찍고 뒤꿈치 들고 down, 트위스트, 정면 and up. Down, 왼쪽으로 트위스트, 정면 and up 해줍니다. 트위스트 할 때 골반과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딱 고정해놓고 코어에 힘을 준 상태에서 살짝만 트위스트 해도 돼요. 이 동작의 메인은 런지죠. 런지를 제대로 하는 거에 더 집중해봅니다. 내쉬는 숨에 짧게 조금만 트위스트 해도 충분해요. 다음은 데드리프트와 스쿼트를 이어서 하는 동작이에요. 다리 골반 넓이 발끝 11자로 준비하시고 데드리프트부터 내려갔다가 바로 덤벨을 어깨에 이고 스쿼트로 이어갑니다. 데드리프트와 스쿼트 둘 다 정말 정말 좋은 전신 운동이자 하체 운동이죠. 전신 운동이라 함은 코어에 계속 긴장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계속 코어 인지하시면서 데드리프트 할 때는 허벅지 뒤쪽, 스쿼트 할 때는 엉덩이를 더 집중해서 해볼게요. 호흡 올라올 때 후, 스쿼트도 올라올 때 후 해줍니다. 2라운드의 마지막 운동은 curtsy lunge to press예요. 정면 보고 다리 어깨 넓이로 서주시고요. 오른발 대각선 뒤로 뻗어서 런지 내려갔다가 만세하면서 돌아오고 왼발 대각선 뒤로 만세하면서 돌아옵니다. 대각선 뒤로 뻗을 때 뒷무릎이 바닥 가까이 내려가는 거에 더 집중해 보시고요. 올라올 때 휘청휘청 하지 말고 코어에 힘을 딱 주고 어깨 넓이로 바로 돌아와서 만세 해줍니다. 돌아올 때 어깨 넓이로 바른 정렬로 돌아오는 게 키포인트예요. 런지 내려갈 때 충분히 뒷다리 무릎이 바닥 가까이 내려갈 만큼 충분히 내려가 주세요. 중심 잘 잡고 너무 빠르면 천천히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2라운드의 1세트 끝났습니다. 이제 한 세트만 더 하면 돼요. 와이드 스쿼트 준비하시고요. 시작. Down, down, up, up 하면서 엉덩이 짜줍니다. 다운, 꼬리뼈는 아래쪽으로.
골반은 무릎 높이까지 최대한 낮춰보시고요. 무릎은 최대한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저도 힘들어요. <laughs> 오케이. 이 안쪽 허벅지가 덜덜 떨리시죠? 안쪽 허벅지에 계속 집중하면서 호흡 유지. 더 낮게 앉아보세요. 앞에서 봤을 때 다리 각도가 디귿자. 다음은 lunge and twist. 이번엔 왼쪽 다리를 뒤로 멀리 찍고 뒤꿈치 떼고 런지 준비. Down, 오른쪽 트위스트, 정면 보고 up. 내려가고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정면 보고 up 합니다. 오른쪽 엉덩이와 왼쪽 허벅지 자극하시죠? 트위스트 할 때 코어에 힘주고 조금만 골반과 무릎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조금 천천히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45초 동안 포기하지 않기 화이팅! 다음 운동 deadlift to squat. 다리 골반 넓이 해주시고요. 데드리프트부터 해볼게요. 준비, down, 어깨에 덤벨 이고 스쿼트. 자, 무릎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무릎은 발끝과 나란하게 정면을 바라보고 있도록 해주세요. 데드리프트 할 때 허벅지 뒤에 늘어난 거 느끼시고 스쿼트 하면서 올라올 때 엉덩이 아래 힘 꽉 주면서 올라와 주세요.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낼게요. 자, 드디어 마지막 마지막 운동 하나만 남았어요. Curtsy lunge to press. 다리 어깨 넓이, 발끝 11자, 오른쪽 다리 대각선 뒤로 lunge and 만세. 왼쪽 다리 대각선 뒤로 and 만세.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의 힘 유지해 주시고요. 발끝을 매트 끝선에 맞추면 조금 더 자세 잡기 수월합니다.
지금 내가 휘청휘청 흔들린다면 코어에 집중이 잘 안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조금 더 속도를 늦추고 배꼽에 더 힘을 줘서 호흡에 집중하면서 해볼게요. 이 바디프랜드 레깅스가 15분 사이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이클이 맞춰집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같이 해냈어요.
이렇게 15분간의 운동을 마쳤네요. 마침 우리 낮잠 자고 있던 둘째도 잠에서 깼습니다. 안녕, say hi. 이렇게 애기 낮잠 재우고 금방 15분에 짬을 내서 할 수 있는 이 루틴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육아하는 틈틈이 열심히 만들어서 올릴 홈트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착용하고 운동한 이 바디프랜드 EMS 레깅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영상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질문이 있거나 운동 소감을 남기고 싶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육아하는 틈틈이 꼼꼼하게 읽고 답변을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육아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볼게요. 안녕!